저기 서로 쳐다보고 있었네. 서로 쳐다보고 있었어. 일로 와. 엄마는 왜 저렇게, 어? 일로 와. 어, 누웠어? 자, 우짜짜짜짜짜짜짜. 배고프지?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안 돼. 왜, 왜? 엄마 온다. 어디가? 얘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또 놀아줘야 되나? 여기까지 왔네. 싸우지 마라 좀. 와, 진짜. 들어갔어. 이거 집에 들어갔다, 야. 어머니 계속 있네. 응?
<clears throat> 왜 누워 계속? 만져달라 이거야? 우짜 우짜 우짜. 아, 오셨네. 어, 신사.
아, 그, 그거 제가 어, 아직 어, 저기 더,
얘도 있고. 아니,
어, 엄마 왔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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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네, 제가 한번 확인하고.
계속 같이 있던데요.
엄마 왔어? 야, 네 엄마.
아까 아, 이거 안에 넣으려고요.
네.
네. 내 들고.
어, 웬일로 공격 안 하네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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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며칠 전에 금요일 날인가?
예.
애를 얼마나 좁혀놨는지 있잖아. 저 구석에 공간 놓고 있죠. 애가 막 기가지고 해가지고 어, 장난 아니었어요 금요일 날은.
아니, 아까도 약간 우당탕탕 하던데. 와, 이 뭔가 싶었지.
막 숟가락으로 저 야옹이 먼저 안 먹을래? 엄마 먼저 줄까? 밥 먹어 여기 있잖아. 금요일 날 같았으면은 니 진짜 밥 안 주고 싶다.
니도 먹어. 지 거래. 밥 먹는 시간.
엄마 밥 먹는 소리 나니까 먹고 싶나? 일단 먹고 있어봐. 이거. 에, 에. 이거를 누가 좀 잡아줘야 되는데.
같은데. 어떤 거 잡아드릴까요? 아, 아, 제가 빼, 이거 빼면 되죠?
아니 아니 이거 그냥 한번 여기다가 넣어 넣어보고.
아,
자, 아 잠깐만요.
예, 예.
아, 안 되네. 집 때문에 안 되네.
근데 엄마가 여기 스크래치 엄청 하러 들어오던데. 조금 전에도 막 엄청.
여기다가 냅두면 되지.
스크래처는 여기다가 여기서 스크래처를 하고.
어, 일단 저 흰색 집을 그 돌려달라 하시더라고요.
네, 돌리면 딱 좋은데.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 장비가 없어가지고 내일 돌리기로 했거든요.
아, 맞아요.
예, 내일 돌리고 뭐 다시 한번 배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제가 여기서 자고 있던데요.
누가? 애기가요?
예, 들어가는 게 힘들어서 그러나?
아, 애기. 아니 그건 아니고 여기
왔다 갔다죠, 왔다 갔다.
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야옹아 들어가봐. 어두워라.
이리 와봐.
와,
들어갈 수 있겠어?
약간 또, <laughs> 어, 끼
그거 있는데. 아, 저기 저기 장비 있는데. 그것만 있으면 되잖아요. 이거 드릴 그것만 전, 전동 드릴만 있으면 되잖아.
드릴요.
저기 있다고 하던데.
네, 맞아요. 경비 아저씨 오면 한번 달라 해볼까요?
들어가봐. 그래, 거기 들어가봐. 들어가. 그래.
엄마?
엄마는 <laughs> 계속 저렇게 불쌍하게 쳐다.
야, 엄마, 엄마야.
아니, 내려오니까 딱 저기 저 벽에 엄마 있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laughs> 서로 이렇게 쳐다보고 있더라고.
응. 쳐다. 아 그래 금요일은 얼마나 쓰고 맞았는데. 두고 팔 뻔했다 진짜.
아, 저, 어,
음, 음.
엄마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들어가 봐. 거기 들어가 봐. 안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laughs> 꼭 저렇게 놀, 놀면 쳐다보대요. 저도 아까 막 놀아주니까 계속 얘 놀아주면 제가 쳐다보고.
둘이 샘을 내서 그런가? 자, 뭐 돌려도 <clears throat> 스크래처랑 같이 못 놓겠죠?
네.
돌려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저 입구도 넓혀야
음.
너무 입구도 넓혀야 돼요?
되거든요. 예, 저거 얘가 살이 쪄서 그런지 진짜 바둥바둥거리면서 들어가더라고요. 댓글에도 막 제발 좀 구멍 좀 크게 해두라고.
아,
이것도 뭔가 불편해 보여.
어, 또 두드리, 두드려 맞는다 가면.
오빠야 나는, 오빠야 나는, 오빠야 나는.
오, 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지지? 이게 중성화 시키면은 그래도 그 영역에 대한 그게 좀 없어진다고 하던데 얘들은 하니까 도망가네.
근데 왜
어? 추를 봤다. 어, 어떡해. 이래 되면 또 이거 또 질투.
제 표정 봐. 먼저 먹어. 추루 한 개 더 갖다 주세요.
아, 어떡해.
먹는 거는 엄마한테 안 뺏기겠다 이거네.
와, 진짜. 오, 야, 먹는데 때리면 안 돼.
어, 오늘 때리지 마.
쟤는
잘.
사이좋게 지내라 진짜. 잠도 같이 자고.
근데 뭔가 무서워.
<laughs> 완전 전투적이지.
막 저 혼자 내 손가락도 씹어먹을 것 같아.
아니, 엄마 얘는 지금 대충 몇 살인지는 모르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 근데 첫 번,
아, 예.
어이씨,
재작년이지.
아, 오!
어이씨, 엄마.
<laughs> 아직까지 엄마 아니 좀 무서워하시네.
아, 무서워. 확인 당했어.
야, 싸우지 마.
왜 이렇게 깨물어 먹어? 무슨.
안 먹어봐서 그런가 진짜.
아니, 여기 있을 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아, 진짜요?
맨날, 어, 맨날 먹였는데.
그, <laughs> 금방 까먹나?
애기처럼. 야야야.
어? 아, 쓰레기. 갖고 와.
응.
일로 와. 누군지 봐봐.
니 진짜 모자라나? 어? 너 모자라?
와, 발톱.
그거 있잖아. 황태.
몸에 좋은 것 좀 먹어라.
그 앞에, 앞에, 어, 그거.
나와.
황태 먹어. 일로 와.
또 온다, 저.
누가 침 흘렸나?
이 황태가 단백질이 그렇게 많다며.
음,
음.
그런가?
얘도 좀 잘 보면 귀엽게 생겼네.
아니, 얘 그때 예뻤었어요,
엄청 예쁜데.
음.
진짜. 지금 살쪄서 이렇게.
할아버지처럼 길었어. 아.
이게 어디 가서 뭘 막 안 좋은 거 막 주워 먹어서.
눈 옆에도 근데 무엇이?
눈곱, 눈곱이
눈곱
아, 잘 먹네. 확실히 덩치가 있어서 그런가.
더 줄까요?
얼굴이 이렇게 퍼졌어.
아니, 이제 도망가지 마라.
이래놓고 또 좀 며칠 있으면 또 제 애기 막 이제 진짜 어디 저기 구석에다 공가놓고 못 올라오게 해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아, 진짜요?
어, 그래가지고 진짜 한번 팰 뻔했다니까 얘. <laughs> 애기를 얼마나 때리는지.
오늘 사료 안 줬나?
집 안에 있는 사료 저거는 맛이 없는지 안 먹나 보네요. 오래돼서 그런가?
아니요, 저 우리 맨날 그 저기 경매에서 사서 주는 건데 큰 거 사는 것도 아니고 이 킬로그램짜리 사가지고 맨날 얘 둘, 둘이 나눠주고 사고 하는데 여기 사료는 나 본부장님이 맨날 후원해 주세요.
아, 진짜요?
음,
아, 그분도 고양이를 키우시는 건 아니고 그냥 좋아해서.
음, 그냥 여기 우리 초반에 모금 했었거든요.
예, 예, 예.
그거 보시고 이제 그냥 매달 이제 딱 일정 금액을 주세요.
아, 아, 참 대단하시네.
대단하신 분이죠.
한 개 더 있네, 뒤에.
엄마야옹, 엄마야옹, 안 보이지? 엄마야옹,
오, 오, 이제 좀 경계, 경계심이
만져볼까? 좀 만져볼까? 안 되네.
아직까지는 안 되나.
<laughs> 엄마야옹, 이리 와봐. 어, 어, 얘, <laughs> 엄마 고양이 간다.
왜 이러노?
야! 어, 그래, 그 가만히 앉아있어.
먹는데 건드리면 안 돼.
먹어봐.
어, 사료도 먹는구나.
어? 애들 사료 안 먹는다, 이거 지 아까 야?
아, 배가 불렀구만.
저거는 안 먹는데.
오!
엉덩이를 톡톡톡 때려봐봐. 되게 좋아해.
옳지, 옳지. 어이구, 좋아요. 어이구, 좋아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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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한번 돌려볼까요?
오.
지금 불릴란가? 촬영 좀.
찍어줘. 내가 저거 들어드려야 돼.
맞지요? 자꾸 할매 방된다 계속 이제.
자라.